투어라이브.
여기 이거 이 공간의 이름이 뭘까요? 구엘공원, 한국어로 하면은. 근데 이 이름부터 이제 파고 들어가면 우리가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먼저 파크 구엘에서 파, 파크가 뭘까요? 파크 뭘까요? 공원, 그래, 정답입니다. 근데 이곳은 공원으로 만들어진 곳이 아닙니다. 구엘이 부자잖아요, 여러분들. 우리나라도 뭐 부자들은 뭐 저기 이제 서울 기준으로 막 평창동 저택에 살지만 그 당시에 영국에서 그 산업화로 막 이렇게 대박이 나면서 영국에서 어떤 그런 주택 단지를 만드는 게 인기였대요. 그래서 거기다가 이름 짓는 거 있잖아요. 파크 넣고. 우리나라도 보면 아이파크. 근데 아이파크 진짜 공원 아니잖아요. 그런 걸 따와서 구엘도 아, 오케이, 이거 지금 영국에서 대박 나고 있는 아이템이니까 우리도 여기다가 한번 해서 구엘 파크 해가지고 이거 분양 한 육십 채 목표로 해가지고 부자들한테 한번 대박 내보자 했는데 쫄딱 망했습니다. 어원 설명 깔끔하죠? 이 앞에 있는 게 이제 여러분들 가우디가 살았던 집입니다. 이게 애초에는 근데 가우디 집으로 지어진 게 아니라 모델하우스였습니다. 모델하우스로 먼저 만들어진 건데 분양에 실패를 했습니다. 여러분들 혹시 그라시아 거리라고 혹시 아시나요? 하나 혹시 그 까사밀라 있고 그 까사바또 있는 거리 거기 좀 보면은 그게 이제 과거에 거기도 이제 부촌이었어요. 어떻게 보면 거기가 이미 형성되고 있었던 좀 제일 부촌 같은 느낌? 그 사람들은
야, 굳이 거기까지 갈 필요가 뭐 있어, 여기 힘들게. 뭐 공기 좋다고? 아니야, 우린 굳이 거기서 살래 해서.
거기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가 망하게 된 거죠. 그래서 가우디가 그래도 조금 책임감을 갖고 아, 그럼 내가 건축가로서 여기를 사겠다 해서 여기서 살게 된 거예요. 실제로 건물이 세 채가 있습니다. 가우디가 살았던 이 모델하우스랑 구엘, 당연히 구엘 그분이 살았던 저택, 그 세 번째가 얘 뜨리아스라고 구엘의 정말 절친한 친구였어요. 근데 여기서 웃긴 포인트가
트리아스가 천구백이 년에 들어왔고 그 다음에 가우디가 천구백육 년, 그 다음 천구백칠 년에 구엘이 들어왔나 그랬을 거예요.
여기서 웃긴 포인트는 지들이 먼저 들어오지 왜 호구 잡힌 친구가 아니었을까. 혼자 이 큰 부지에서 살았던 친구 되겠습니다. 가우디도 여기서 혼자 산 게 아니라 왜 이 년만 살았냐면 처음에 본인 아버지랑 조카랑 살았어요. 근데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조카가 죽었습니다. 그래서 너무 슬픈 나머지 이 큰 부지에서 살 수 없다 해서 나가서 저기 성사그라다 저기 작업실에 갔어요. 그래서 한 이 년밖에 안 있었다. 어. 이분이 되게 소박해서 평소에도 되게 남루하게 다녔대요. 제가 좀 남루해 보이나요? 그 어쨌든 남루하게 다녀가지고 그 전차, 지상에 있는 뭐 기차 같은 거에 치여가지고 다쳤어요. 너무 남루하니까 그냥 지나다니던 사람들이 그냥 무시를 한 거죠. 병원에 갖고 왔는데 병원에서도 이 사람이 남루하니까 이 부랑자가 왜 있지? 해서 아무도 치료를 안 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또 돌아가셨다고 합니다. 이렇게 해서 벌써 제가 가이드 시작한 지 십 분 만에 세 분을 돌아가게 만들었네요. 어쨌든 유일한 가족이었다고 해요. 그 아버지랑 조카가. 왜냐면은 이분은 모태솔로였대요. 근데 이게 팩트인지는 모르겠는데 썰 중에 어떤 여성을 되게 좋아해서 그분을 사모했는데 유부녀였대요. 어, 난 평생 그냥 여자 안 만날래 하면서 뭐 모태솔로가 됐다는 이런 썰! 팩트는 후손은 없다. 어, 그게 팩트가 되겠죠. 이동하면서 이 공간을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어떤 느낌 받았어요? 여기 딱 왔을 때.
공원 같다. 그렇죠. 저도 저 느낌 받았어요. 광장 같다. 근데 이제 제 기준에서는 어, 그러기에는 아, 너무 구리지 않나? 왜냐면 제 기준에서는 여기 바닥을 이렇게 만들지 말고 잔디 같은 거 깔면은 더 멋있지 않을까? 분양 실패해서 이렇게 만든 걸까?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다 생각이 있는 또 가우디의 또 어떤 철학이 담긴 거라고 합니다. 부자들의 불만 중에 하나가
야 그래 좋아. 거기 뭐 경치 좋고 공기 좋고. 근데 너 물은 어떻게 할 거야?
이런 질문을 했대요. 그 당시에는 펌프 시설 같은 게 잘 안 돼 있어서 물을 아래에서 어떻게 끌어올 것이냐 이런 질문을 했는데 가우디는 아, 우리는 물 아래에서 해결 안 할 거야. 위에서 해결할 거야. 이 생각을 했대요. 요게 이제 비가 내리면은 이게 여과장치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큰 정수기 위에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요 아래가 모래, 자갈, 흙, 모래, 자갈, 흙 이런 순서로 돼 있어서 여과가 돼서 이 물이 아래로 내려가서 그 사이에 이제 물 저장고로 가서 그 물을 사람이 마실 수 있게끔 만든 어떤 그런 되게 과학적인 공간이라고 어, 어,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 제 스스로 그냥 별칭을 만든 게 그냥 아 여기는 모래 운동장, 근데 하늘에 떠 있는 모래 운동장 이렇게 지었는데 실제로도 떠 있는 곳이에요. 그리고 이제 이 광장 여기 또 특이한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여기 몇몇 분 앉아 계시고 어, 좋습니다. 어, 이게 쭉 있는 게 이게 한 백십 미터 된다고 해요. 이게 한때는 세상에서 가장 긴 벤치였다고 해요. 어. 이게 편할 수밖에 없는 게 진짜 인체 공학적으로 만들었대. 이게 조그만 사람, 큰 사람 다 데리고 와가지고 요거를 다 맞췄대. 이게 평균치를 맞추면서 어떤 게 가장 편할까. 또 미적으로도 굉장히 어, 훌륭한 게 보시면은 여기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 우리 학창 시절에 모자이크 같은 거 색종이 뜯어가지고 아니 신문지 뜯어가지고 붙였잖아요. 근데 이게 정확하게 명칭이 있더라고. Trencadís. 어, 어차피 이 명칭 다 잊어버릴 거잖아요. 이게 사실은 모자이크가 우리가 초등학교 유치원 때 해봤으니까 쉬운 거지 처음에 그런 모자이크 그런 게 없었다고 생각했을 때 이거를 생각해낼 수 있을까요, 여러분들? 또 이게 앉아보면은 살짝 이 등 쪽으로 이 아래쪽이 살짝 기울어져 있어요. 이게 이 빗물이 떨어졌을 때 저 바깥쪽으로 흘러내리라고. 어, 그래서 보면은 구멍 같은 거 있거든요. 빗물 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거라고 합니다. 이게 또 디테일이 뭐냐면은 맨날 비 오는 거 아니잖아요. 지금처럼 해 떠 있을 때 먼지 낄 거 아니에요, 여기에. 근데 이 빗물이 바로 여기로 나가줘야 되니까 이쪽으로 나오면 이게 또, 또 더러운 물 또 섞일 수도 있잖아요. 나가면서 또 여기 있는 먼지들도 같이 쓸어서 저쪽으로 나갈 수 있으니까 어, 어떤 삼박자, 어, 과학적, 인체공학적이고 어떤 미적인 거, 그리고 이런 어떤 기능적인 것까지. 몰랐죠? 내 설명 들을 때까지는? 들으니까 뭔가 보이죠? 아는 만큼 보이는 겁니다. 여러분들 이제 자연의 한 공간 속으로 들어갈 겁니다. 저를 따라오시면서 쭉 걸으면은 어떤 느낌이 직관적으로 오죠? 실제로 그런 거를 어, 나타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어, 여기 위에 이렇게 만든 이유가 산책로인데 비 안 맞아야 되니까 그거 하나. 두 번째는 이렇게 만듦으로써 위에 마차가 지나갈 수 있게 만든 거예요.
그냥 어 그러면 여기 기둥 박고 위에 도로 깔지.
이렇게 하겠지만 이제 가우디는 어, 그렇게 하지 않고 이것조차도 미적으로 아름답게 보이도록 본인의 저택을 어, 소외계층이나 이 주변에 사는 아동들의 교육시설로 썼으면 좋겠다 한 게 요 앞에 보이는 요 건물 구엘 저택이었습니다.
이거 실제로 지금 현재 학교예요. 학교. 여기 평일에 오시면 운동장도 있어서 막 애들 뛰어노는 소리도 들리고, 저기 한 오후 두 시쯤 되면은 학부모들이 저기 밖에서 기다리기도 하고, 어쨌든 구엘 그분이 시에 기증할 때 어, 그런 요구를 했기 때문에 시에서도 충실히 그 요구를 지켜주고 있는 거죠. 한번 한산한 공간으로 한번 가볼까요? 여기는 이제 시사, 시장을 형성하려고 했대요. 근데 뭐 결국 뭐 못했죠. 뭐 사람들이 못 사니까. 그래서 여기서 하나 좀 디테일한 것 중에 하나가, 기둥은 기울어져 있는데 타일은 안 기울어져 있거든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 이분, 이분, 와, 이분 좋다. 이분 오세요. 여기 보시면은 이분 여기 한 모자 있는 데까지 옵니다. 좀 한번 저쪽으로 좀 가보실래요? 네, 가보세요.
그, 그 옆에 붙어보세요. 그 옆에, 어.
그러면 이제 모, 모까지 왔죠? 이게 어떻게 보면 착시 효과를 나타내고 있는 거거든요. 우리 저거 몰랐잖아요. 이렇게 비교하기 전까지는. 여기를 평탄화 작업하는 게 그게 쉽지가 않대요. 근데 인간이 울퉁불퉁한 곳, 어떤 기울어진 공간에 있으면 좀 불안한 거를 느낄 수 있어서 그 사람이 그 가우디가 그것도 계산해가지고 아, 이게 딱 들어왔을 때 착시 효과로서 아, 여기가 기울어진 느낌 안 들게끔 만들려고 요런 디테일한 것을 숨겨놨다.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그 아까 그 뭐야, 땅키스 기법인가 뭐 그 그걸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어, 가우디가 어, 그 재밌는 생각을 했대요.
이거 어쨌든 쪼개서 붙일 거면은 이거 그냥 타일뿐만 아니라 아무거나 갖다 붙이면 되겠는데? 해서.
보면은 막 접시도 있고 컵도 있고 합니다. 보시면은 특이한 게 있습니다. 누가 봐도 가장 특이한 게 하나 있어요. 저쪽에 저 팔 꺾인 거 분홍색 옷, 옷 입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? 저거 인형. 저런 식으로 인부들한테 야, 집에 있는 거 아무나 갖고 와. 다 붙여줄 테니까. 어, 그러니 저런 것도 갖고 왔다. 여기 이제 마주치게 될 거는 여러분들 거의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도마뱀 아닐까요, 여러분들? 자, 요게 이제 도마뱀이 있는 이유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 저수지를 지키는 뭐 신화 속의 동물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위치해 있는 거고, 저기 아, 위에서 비가 내리는 곳에서 저 운동장에서 여과가 돼서 저 물기들을 통해서 내려와서 아래 물창고에서 모인 물 중 일부가 이 도마뱀의 입으로 나오는 게 일반적인데 지금 여기 물 부족으로 힘들다고 해요. 예, 그래서 지금 좀 특수한 상황이죠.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또 기념비적인 순간에 온 거 아니겠습니까? 많은 관광객들은 항상 물 있는 걸 봤지만 우리는 <laughs> 물 없는 걸 보고 있다. 어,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씁쓸하지만 일반적이지 않은 상황이다. 몸을 돌려보면은 여기 앞에 되게 이쁜 건물 두 개가 보일 거예요. 저 지중해 쪽으로. 그 당시에 이제 공연을, 헨젤과 그레텔 공연을 보고선 우리 가우디가 어, 형상화한 것이라고 하는데, 왼쪽에 있는 곳이 지금 이제 미니 박물관으로 사용되고 있, 있습니다. 과거에는 이제 경비실이었어요. 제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것은 그 당시 손님이 머물 수 있는 어, 숙소 같은 거라고 해요. 지금은 저기 이제 기념품 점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이쁘게 만든 이유가 저 아래에서 그 부자들이 열심히 올라왔잖아요. 근데 들어왔을 때 뭔가 오, 이런 앙증맞은 게 있어야지 딱 왔을 때 또 감동이 딱 일어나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여주려고 했다고 합니다.
어, 힘들게 올라왔어 했는데.
그리고 마지막으로, 와, 이제 거의 마무리네요. 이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 아, 여기가 진짜 고급 주택지를 만들려고 했구나라는 의도를 알 수 있는 건데 유, 유턴하는 곳입니다. 마차, 말은 후진을 못한대요, 마차는. 그래서 여기 돌아서 나갈 수 있게끔 이 공간을 디테일하게 또 만들어 놓은 것이라고 합니다. 코미꼬의 어, 제일 회 구엘공원 투어 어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예.